나는 10살 지호예요. 우리 아빤 영웅이다. 우리 아빠는 평범한 회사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진짜 영웅이에요. 아빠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온 가족을 위해 맛있는 아침을 만들어주시지. 그리고 회사에 가서 열심히 일해. 힘든 일이 있어도 언제나 웃으면서. 하지만 아빠의 진짜 영웅적인 모습은 바로 나를 향한 사랑이야. 아빠는 언제나 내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나를 격려해주시지.